오늘 우리가 읽은 이 16장 말씀부터는 이제 대속죄일에 관한 이야기가 나타납니다. 이 대속죄일, 히브리어로는 욤 키푸르라고 하고, 이날을 아직도 히브리 사람들, 유대 사람들은 지키고 있는데, 유대력, 그러니까 음력으로 7월 12일이 되면은 유대 백성들이 함께 다 모여서 하나님 앞에서 근신하고 금식하면서 죄를 용서받는 그런 날로 삼고 있습니다. 일종의 연말 정산 이렇게 표현하면 될까요? 그래서 이날 하루 모든 백성의 죄를 씻을 뿐만 아니라 두 번째는 이 성소에 있는 여러 가지 부정도 이날 다 청소를 하는 대청소의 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는 이 모세를 통해서 이러한 대속죄일을 집행해 나가야 될 아론과 그의 아들들, 그러니까 제사장 그룹에게 어떻게 이를 준비하고 어떻게 이를 계획해 나가야 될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먼저 이 아론에게 주의를 당부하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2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시다. 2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형 아론에게 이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형 아론에게 이르라.
성소의 휘장 안 법궤 위 속죄소 앞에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말라. 그리하여 죽지 않도록 하라. 이는 내가 구름 가운데서 속죄소 위에 나타남이니라.
지금 이 이야기가 여기 보니까 두 아들이 죽은 후에 하나님께서 특별히 당부한 이야기로 볼 수 있겠습니다. 두 아들 기억나시죠? 다른 불을 붙여서 성소에 들어갔다가 하나님으로부터 불로 죽은 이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입니다. 그런데 이 나답과 아비후가 죽은 이유는 결론적으로 하나님을 소홀히 하고, 그리고 이 여러 가지 정황상으로는 술을 먹고 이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했기 때문이죠. 그러한 경홀한 태도 오히려 하나님께 죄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거룩한 성소를 더럽히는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그 지성소 안에서 이들이 죽었기 때문입니다. 보통의 경우라면은 당연히 이러한 지성소에서 죽은 이 사람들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청소하거나 피를 뿌리거나 아니면은 뭔가 새로운 단장을 준비해야 될 텐데요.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1년에 하루를 정해서 그동안에 있는 것들을 다 깨끗하게 하고 청소를 하고 새롭게 하는 날을 두어서 그날을 준비하라고 얘기를 하시는데요. 특별히 이 대속죄일 욤키푸르라는 이 날에 중심이 되어야 될 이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필요한 것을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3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론이 성소에 들어오려면 수송아지를 속죄 제물로 삼고,
아론이 성소에 들어오려면 수송아지를 속죄 제물로 삼고 숫양을 번제물로 삼고.
수송아지로 속죄 제물을 삼고 숫양으로 번제물을 삼아라. 그러니까 자기를 위한 이 속죄제와 번제를 드리라고 말을 합니다. 먼저 이 예배를 이끌어가야 될 이 제사장들이 자신이 먼저 깨끗해지고 준비가 되어진다는 소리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예배를 어떻게 가까이 하고 예배를 통해서 어떻게 주님께 나아갈지를 다시 한번 고민해 봐야 될 문제입니다. 아무 생각 없이 예배에 대한 전혀 생각이 없이 주일날 교회에 와서 예배를 참여하고 그냥 돌아갈 수도 있겠죠. 심지어는 어떤 분은 예배 드리기 바로 직전까지 뭐 게임을 하고 TV를 보다가 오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저는 이제 궁금한 게 그런 준비 과정 없는 그런 예배들 속에서 과연 우리가 하나님을 깊게 만날 수 있을까? 그게 걱정이 되죠. 왜냐하면은 주님께서는 깨끗한 그릇을 찾으시고 깨끗한 마음을 찾으시기 때문에 그러한 사람들을 통해서 예배를 받으시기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아론 스스로가 겸비하고 아론 스스로가 정결케 되어서 이 대속죄일을 준비할 뿐만 아니라 이를 통해서 사람들이 주님 앞에 나와와 자기의 죄를 자복하고 주님께 제사를 드리는 것을 준비할 수 있도록 깨끗한 통로가 되게 하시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속죄제와 번제를 제사장을 위해서만 따로 준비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 제사장 아론과 그의 자손들에게 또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명령이 있는데요. 우리 함께 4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거룩한 세마포 속옷을 입으며.
거룩한 세마포 속옷을 입으며 세마포 속바지를 몸에 입고 세마포 띠를 띠며 세마포 관을 쓸지니 이것들은 거룩한 옷이라. 물로 그의 몸을 씻고 입을 것이며.
하나님께서는 이 대속죄일을 준비하면서 나아가는 아론에게 특별한 복장을 주문하십니다. 원래는 에봇도 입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여러 가지 옷을 걸치기도 하지만 그런 옷 입지 말고 오직 이 날은 세마포 속옷과 세마포 띠와 세마포 관과 이 세마포 옷을 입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세마포 옷이 무엇입니까? 우리로 따지면은 우리나라로 백의라고 하죠. 백의의 민족이라고 의미였습니까? 하얀 옷을 뜻하죠. 가장 기본적인 옷, 그리고 가장 깨끗한 옷. 지금 특별히 이 날을 주님께서는 이렇게 세마포 속옷을 입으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의 의미일 것입니다. 첫 번째는 주님 앞에 죄를 속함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를 회개하는 심령이 되기에 위해서 이러한 세마포 옷을 입으라고 하신 것일 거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겸손하고 가장 낮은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는 이러한 세마포 옷의 복장을 요구하신다. 예배자의 가장 중심은 여러분 아시겠지만 겸손이지요. 어제 우리가 살펴보았던 바디매오의 이야기를 보면서도 여러분 기억하시겠지만 하나님께서는 바디매오의 기도와 그 중심을 받으셨으나 부자 청년이나 혹은 바리새인의 그 기도와 중심을 받지 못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교만하였기 때문이고 그들이 자만했기 때문입니다. 자만과 교만은 그 끝이 결국 하나님 없음으로 끝나게 되지요. 하나님이 없는 예배와 기도는 결코 하나님 앞에 상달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겸손한 태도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서 가장 낮은 모습으로 주님 앞에 속죄를 하기 위하여 엎드리는 이 예배자의 중심, 낮은 마음, 주님 앞에 엎드리는 이 마음을 주님께서 원하시고 있습니다. 사실 예배라는 말조차도 하나님께 엎드린다는 것을 뜻하지요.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위엄과 하나님의 영광 앞에 엎드리는 그 모습, 그것이 바로 예배인데요. 먼저 아론이 이러한 세마포 옷을 입고 겸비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서 예배자가 되기 원하신다고 주님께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님은 이렇게 제사장을 준비시키면서 특별히 이 속죄일을 맞이해서 우리가 이해할 수 없고 아직도 미스테리에 가까운 한 가지의 특별한 주문을 하십니다. 이제 그게 무엇이냐면요, 염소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예, 우리 함께 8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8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 뽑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셀을 위하여 할지며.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 뽑되. 그러니까 아론을 위한 이 속죄제에서 특별히 이것은 아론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죠.
염소 두 마리를 이렇게 준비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 마리와 다른 한 마리를 이제 가지고 한 마리는 죽여서 피를 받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냥 원래의 속죄제의 모습을 드리지만, 다른 한 마리는 아사셀을 위해서 한마디로 광야로 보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여기 이제 8절에 보면은 성경에 1번하고 가로가 있습니다. 1번 가로를 한번 찾아보시면 아사셀에 이렇게 가로가 치여 있죠. 그러면 그 밑에 보면 아사셀을 뭐냐면 내보내는 염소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 아사셀을 위한 이 염소, 이걸 아사셀 염소라고 하는데 도대체 이것을 어떻게 봐야 되고 도대체 아사셀은 무엇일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 함께 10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지요. 10절입니다. 시작. 아사셀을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는
아사셀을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셀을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한 마리는 죽이고 한 마리는 광야로 풀고. 특별히 이 아사셀이라는 말, 사실 학자들이 여기에 대한 추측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아사셀을 가리켜서 어떤 사람들은 악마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가 결국 악마에 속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죄에 대한 대가를 지고 악마에게 그걸 지불하는 의미에서 이 아사셀에게 줘버려라, 이렇게 악마, 이 사탄이라고 생각하는 견해가 있고요. 어떤 사람은 이 아사셀을 이 광야에 버려진 그 장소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사셀이라는 곳에 이것을 보내고 그 버려진 장소에 보내라 라는 하나님의 뜻이다 라는 것을 또 얘기하시는 분이 있고, 여기서처럼 이 아사셀을 그냥 염소 그 자체, 그러니까 우리를 대신해서 죄짐을 지고 가는 그 염소로 이 아사셀을 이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한 학설도 정확한 근거가 없습니다. 이 아사셀이라는 이 말조차도 사실은 어떤 말인지 알 수가 없어요. 이게 어디서 유래된 말인지도 정확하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단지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이 염소가 우리를 대신해서 광야로 간다는 것입니다. 광야는 한마디로 정처 없이 버려진 곳이죠. 그것을 가게 되는 이유가 무엇인가? 바로 우리가 그 땅을 가야 되고 우리가 주님 앞에서 버려져야 되죠. 죄 때문에. 그런데 이 아사셀 염소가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버려지고 광야로 보내지는 이러한 저주를 스스로 받게 되는 거죠.
아마 그 아사셀 염소가 가는 모습을 사람들은 바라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자기 자신의 모습, 죄, 그리고 자기 자신이 하나님께 주시는 은혜가 없으면 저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아마 제대로 된 사람이라면 마음이 겸비해지지 않았을까요? 이러한 아사셀 염소, 바로 이 대속죄일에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하나의 거룩한 행위였는데, 특별히 이 아사셀 염소를 가리켜서 이 신약에서는 확실하게 이를 나타내는 상징적인 영적인 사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세상 죄를 지시고 가는 어린 양으로서 골고다 언덕으로 올라가시는 그 십자가 사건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지시고 버려지셨죠. 그리고 골고다 언덕으로 가서 그곳 속에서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셨을 때 가장 예수님의 고통스러운 목소리와 처절한 부르짖음이 뭐였습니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왜 나를 버리시나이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아사셀 염소가 되신 거죠. 바로 우리가 주님의 그 버리심을 사실 대신 지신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겠죠. 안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고 죄와 사망으로부터 자유할 수 없었던 존재였지만, 주님께서는 스스로 아사셀 염소가 되어서 세상 죄를 다 지시고 그 길을 가셨고, 그렇게 가신 주님의 모습을 통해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우리가 구원을 누리게 되었다. 이것이 아사셀 염소가 가지고 있는 영적인 의미로 받아들입니다. 결국 오늘 이제 말씀 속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달아야 될 것은 어떤 모습의 예배자를 주님이 원하신가를 다시 한번 고민해 봐야겠고요. 두 번째로는 이 십자가의 대속의 의미, 주님이 지신 그 십자가, 골고다 언덕의 그 십자가를 다시 한번 묵상해야 되겠다. 사순절 기간입니다. 이 사순절 기간 40일만 샌다고 이 기간을 거룩하게 보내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사순절 기간 안에 욤키푸르의 날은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의 마음, 우리의 중심, 주님이 계시는 우리의 전 깨끗하여지고 온전하여지기 위해서 다시 한번 겸손한 마음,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온전한 마음, 그리고 다시 한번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마음이 되셔서 주님 안에서 하나님 주시는 큰 은혜를 누리시는 사랑하는 우리 형제 자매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